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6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은 매일 독서 27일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 책, 그죠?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이 책을 읽다가 제가 좀 되게 느낀 바가 또 있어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제목에 달아놨지만은 낙관적인 전망에 숨겨진 비밀이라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부분인데 역시나 오늘도 제가 쓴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먼저 책의 내용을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쓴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처음 보시면, 자, FAO는 UN 식량 농업기구예요. 여기서 World Food Surveys라 그래서 세계 식량 조사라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자료를 공표하고 있는데, 기아의 실태를 조금은 덜 심각하게 보거나 약간의 낙관주의를 확산시키려 한다는 사실을 알아둘 필요가 있어. 왜 그런가요? 대규모 지원국은 대체로 민주주의 국가들이야. 그런 나라들에서 여론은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그래서 FAO는 미래를 낙관적으로 전망하는 수밖에 없단다. 그렇지 않으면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되어 FAO에 지원하는 것이 쓸데없는 일로 여겨져 부유한 나라들이 좀처럼 상당한 액수의 자금을 지원하려 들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현실을 미화할 수밖에 없단다. 어떻게 미화하는데요? 이를테면 정기적인 결산 보고서에 낙관적인 표현으로 포장을 하지. 예를 들어 World Food Surveys의 1974년 판에서는 10년 후가 되면 지구상에 어떤 사람도 고픈 배를 부여잡고 잠자리에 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선언으로 끝을 맺고 있어. 그리고 1996년에 FAO 주최로 로마에서 열린 제1회 세계 식량 서미트에서는 2015년까지는 지구상의 기아 인구를 절반으로 줄이기 위한 모든 조치가 취해질 것이다 라고 했단다. 하지만 1974년의 예언은 그 반대로 나타났어. 굶는 사람의 수는 도리어 증가했지. 1996년의 예상도 빗나갈 위험이 있고. 여기까지가 책의 내용이고요. 제가 이거를 읽고 정리해서 쓴 거를 읽어드릴게요. 보시면, 항상 궁금했다.
수많은 낙관적 전망이 몇 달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면 틀리고 빗나가는 것을 여러 번 보았음에도 대체 왜 계속 그런 낙관적인 전망을 할까? 그래야 인간에게는 희망이 있으니까? 그렇게 저는 추상적인 개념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조금 알겠습니다. 자, 경제적 지원을 할 때 낙관적 전망을 하지 않으면 민주주의 국가에서 강력한 역할을 하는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되어 경제적 지원이 쓸데없거나 효과적이지 않다고 여겨질 테니까 현실을 미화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제가 여기까지 썼고요. 되게 읽으면서 재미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어떤 제가 책을 읽는 이유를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우리는 알죠. 무언가를 계속 좋은 말만 한다? 그걸 나쁘게 얘기하면 그게 잘 안 풀릴 거고 사람들이 잘 안 따라올 것 같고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될 것 같고 다 그런 개념은 추상적인 개념은 갖고 있는데 이렇게 또 텍스트로 글로 읽으니까 이게 더 확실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다시 한번 읽었을 때 그런 유익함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여러분 이렇게 좀 어떤 이런 경제적이고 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회사에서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어딜 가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회사에서 뭐 팀장님이, 뭐 사장님이, 뭐 회장님이 어떤 낙관적인 그런 긍정적인 말을 해요, 만약에. 근데 물론 그거는 정말로 그렇게 할 수 있다라 생각을 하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직원들의 그 생산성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오늘 읽은 바에 의하면 그렇게 낙관적으로 희망적으로 비전을 제시하고 전망을 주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 약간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러면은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이 되겠죠. 그 직원들이나 회사 내부에서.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아까 경제적인 지원에서는 비유를 하자면 아까 경제적인 비교를 하자면 아까 경제적인 지원에서는 뭐였죠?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되면은 그 경제적 지원책이 끊겨요. 그 프로그램이 사라져. 왜냐하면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되어서 그 경제적 지원이 효과적이지 않거나 쓸데없다고 생각되어질 테니까. 근데 이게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위에 지도부가 그렇게 긍정적인 낙관적인 전망을 하지 않으면 직원들 사이에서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될 테고 그러한 부정적인 여론이 확산되어서 전반적으로 회사의 생산성이 떨어진다. 뭐 최악의 경우에는 회사가 망한다거나 하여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러한 어떤 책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 아니면 몰랐었는데 알게 됐을 경우에는 엄청나게 유익할 테고, 알았을지라도 추상적으로 알고 있었을 때 이 책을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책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낀 <laughs> 그러한 하루였던 것 같고요. 사실 여러분 지금 읽어드린 내용은 제가 어저께 읽은 내용이에요. 오늘은 다시 한번 아침에 이거를 다시 한번 복습을 했죠. 이렇게 말을 하기 위해서. 어저께 읽다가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많은 깨달음을 얻었고, 그리고 이렇게 오늘 구독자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예, 그렇고요. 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클로징 멘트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추가된 게 있습니다. 자신을 궁금해하는 일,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할 때 행복한 사람인가? 자, 무엇을 하든 설레는 일을, 남을 돕는 일을 내가 주도적으로 하고, 내가 전략을 짜고, 내가 실행하고, 내가 결과를 기대하는 삶. 남이 만들어 놓은 결과를 대신 수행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스스로 수행하는 삶. 내가 있으니까 우주가 존재하고, 내가 있으니까 세상이 존재한다. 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기 뒤에 보시면 저거 가짜예요. 가짜 나무, 가짜 인조 식물인데 배경에 좀 뒀습니다. 좀 그죠? 좀 초록색 있으니까 훨씬 좋네요. 좀 싱그러운 느낌? 그거를 좀 <laughs> 하고 싶었어서 보시는 분들도 조금 좀 흰 벽지에 저것만 있으니까 좀 답답하잖아요. 좀 초록색을 좀 두고 싶었습니다. 아, 그리고 죄송해요. 제가 좀 오지랖이 넓고 이것저것 좀 주저리 주저리 말하는 편이어서, 참고로 뒤에 있는 저 액자의 사진은 저거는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의 그 액자이고요. 제가 노인과 바다를 너무 좋아해서 해놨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건 다 아시죠? 스티브 잡스, 애플의 사진입니다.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인물이어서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한 주의 시작이죠? 월요일 아침인데요. 힘차게 또 한 주를 시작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볼게요. 안녕.